이 테슬라는 이렇게 독점적으로 가기는 지금 어려울 거예요. 아이오닉 파이브만 하더라도 테슬라보다 갖고 있는 장점이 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또 테슬라가 구현을 못하고 있죠. 어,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 회사를 갖는 기회가 올 겁니다. 내가 열심히 코나 전기차를 만들었는데 엘지화학에다가 백 원에 사십 원을 거기다 줘야 되거든요. 슈퍼갑이 아니라 졸제 을이 돼버린 거죠.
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한정수 기자입니다. 요새 전기차, 수소차, 배터리 뭐 여기서 투자 기회를 노리는 분들이 많으시죠. 아무래도 성장성이 담보된 산업군이다 보니 요새 관심이 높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자동차 업계 최고의 권위자로 손꼽히는 분을 모셨습니다. 어, 최근에 바퀴 달린 것에 투자하라 라는 책을 쓰셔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분인데요. 한국전기자동차협회 회장이신 김필수 대림대 미래자동차학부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한국인이니까 현대차 얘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가 공개됐잖아요.
네.
반응이 진짜 좋더라고요.
어, 괜찮죠.
네. 네네.
아이오닉 파이브 하게 되면은 나오기 전부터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상당히 관심을 크게 가졌어요. 문제는 어, 지금 뭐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이거를 타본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심을 끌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다른 경쟁사 대비 굉장히 특화된 특징들이 많이 있다는 거, 또 차별화된 어떤 모델이라는 거, 특히 이제 현대차 그룹의 입장에서는 이지엠피 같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서 나오는 첫 번째 모델이라는 거, 특히 여기서 나오는 이지엠피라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고, 제가 직접 아이오닉 파이브를 시승을 해봤기 때문에 어, 타보게 되면은요, 일단 가장 큰 것이 이 투싼만큼의 이 에스유브이 형태거든요.
어, 어떻던가요?
씨유브이라고 그러죠.
네네네.
크로스오버라고 그러는데 소형차입니다. 근데 소형차인데 타보게 되면 중형차의 넓이를 느껴요.
네, 이 실내 공간이 진짜 넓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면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도요, 무릎 공간 자체가 중형차 이상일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네네. 음,
거기다가 바닥에 전용 플랫폼을 깔다 보니까 바닥이 평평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가 변속기 레버가 아예 없죠. 그래서 전진과 후진에 대한 레버는 이 우리가 벤츠같이 핸들 옆에 붙어 있는 칼럼 방식이에요.
그쵸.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바닥이 텅텅 비어 있고, 그 다음에 조수석과 이 운전석 사이에 센터 콘솔도 뒤로 미루기 때문에 혹시라도 운전석 쪽에 주차할 때 막히게 되면 조수석으로 보통 나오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도 그냥 편하게 나올 정도로 굉장히 넓다는 거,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움직이는 가전제품, 움직이는 생활공간의 느낌을 크게 갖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그러면서도 디자인부터 실내 인테리어에 대한 완성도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각광을 받고 예약고도 굉장히 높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아이오닉 파이브 관심이 있어서 그 출시된 날 유튜브를 한 시간 정도 찾아봤어요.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네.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 시대의 주도권을 막 빼앗길 수 없다, 약간 이런 의지가 좀 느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뭐 하- 향후 한 오 년 안쪽으로 현대차 전망이 어떨까, 이게 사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교수님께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정의선 회장 체제가 되면서 어, 정의선 회장 총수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더욱이 이제 전문가적인 기질을 얼마큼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인데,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당장은 전기차인데 아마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서 나오는 이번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선두그룹으로 진입하는 첫 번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이제 이제는 선두주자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그 밖에 뭐 작년에 보시게 되면은 앱티브하고 합작해서 모셔널 회사 같은 자율주행 회사도 만들었죠. 또 보스턴 다이나믹스 인수를 통해서 실제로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광폭 행보에 대한 것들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신의 한 수라고 볼 정도로 좋다는 겁니다. 또 기존의 수직 하청 구조의 어떤 이 경직된 현대차 그룹의 문화도 많이 바꾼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을 기대한다면은 어, 현대차 그룹의 미래에 대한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따라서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뭐 주가라든지 어떤 회사의 가치에 대한 부분들은 훨씬 더 지금보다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할 정도로요. 지금 일 년, 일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높아졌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아마 주목을 하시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방금 언급을 좀 해주셨는데 현대차가 수소전기차에도 공을 많이 들이고 있었잖아요.
네. 네.
최근에 뭐 수소사업 위해서 에스케이랑 손을 잡는다 이런 보도들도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전기차와 수소전기차의 어떤 차이점 좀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고, 또 수소 시장, 수소차 시장의 전망은 어떨까, 이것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뭐 그렇게 두 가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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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전기차하고 수소전기차는 이 서로가 경쟁 모델이 아니라 상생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너지원을 어떻게 이 공급하느냐의 차이점만 있지 실제로 부품의 공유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음.
같은 방향이라는 거죠. 일단은 전기차 자체는 배터리에다가 전기에너지를 충전시키고 이 충전된 전기에너지를 이 감속기를 통해서 밖에 전달하는 과정이 바로 이제 전기차라고 볼 수가 있는데, 수소전기차는요, 공급하는 전기에너지를 배터리에다 넣는 게 아니라 수소와 산소가 결합이 돼서 반응하는 소형 발전기인 스택이라는 장치가 있어요.
네, 네.
여기서 나오는 것만 틀리다는 거죠. 그리고 찌꺼기는 물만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같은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서 상생관계다. 장거리 운행 또 대용량 같은 경우에는 수소전기차가 맞는다고 볼 수가 있죠.
수소가.
특히 이제 건설 기계 같은 중장비 쪽은 아마 디젤을 대신해서 수소전기차가 대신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단거리용의 무공해 자동차는 전기 자동차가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내연기관차 보더라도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으로 양분화되어 있는 거와 똑같거든요.
음.
그래서 두 가지가 이제 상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 당장은 전기차라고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수소전기차에 대한 것들은 궁극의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전기차에 이어서 수소가 얼마큼 활성화되느냐가 수소전기차의 활성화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미리 좀 서둘러서 하고는 있지만은 근데 좀 길게 보는 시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수소전기차는 지금 당장 이 돈을 버는 모델은 아닙니다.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수소의 생산, 이동, 저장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 해결 과제가 아직 많다는 겁니다.
지금 수소의 발생은 부생수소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천연가스에서 개질화시켜서 수소를 뽑아내는 방법인데, 석유자원에서 뽑아가기보다도 물을 전기분해하는 수전해 방식이 대량으로 경제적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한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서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
음, 음. 때가 아니다, 약간 이런 거군요.
그렇죠. 아직 비즈니스 모델이 되기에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수소 전기차를 진행하는 것은 좋은데 좀 장기적인 측면에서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수소는 그리고 좀 안정성에 대한 선입견 같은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모빌리티 산업을 얘기할 때 저희가 테슬라를 빼놓을 수가 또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테슬라가 현재까지는 시장 내에서 그래도 독보적인 위치를 좀 차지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앞으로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거잖아요.
네.
아, 아까 아이오닉 파이브도 나왔듯이.
네.
그래서 테슬라가 요새 때마침 또 주가가 슬슬슬슬 빠져서 육백 달러 선도 붕괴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는 아마 독점적인 어떻게 보면 전기차 혁신의 아이콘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주도를 했었고 작년에도 국내에 보급된 전기차 중에서 모델 쓰리가 석권을 하면서 전체 보조금의 사십 퍼센트를 가져갈 정도였거든요. 앞으로 이 테슬라는 이렇게 독점적으로 가기는 지금 어려울 거예요. 그만큼 경쟁사가 굉장히 많이 등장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유일하게 테슬라가 십삼 년 동안 적자를 가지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흑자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작년에 예, 전기차 순수 생산 오십만 대를 넘었고요. 작년에 전 세계 전기차 점유율이 한 약 거의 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를 정도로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독과점도 올해 들어와서 주춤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완성도 좋은 전기차가 출시가 되면서 어, 치열하게 아마 이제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싸울 거예요. 여기다가 뭐 지엠의 얼티엄 같은 정원형 플랫폼을 통해서 나오는 완성도 좋은 전기차가 지엠도 나오고 또 폭스바겐도 나옵니다. 이런 모델들은 올해 여름 이후에는 수십 기종이 쏟아지기 때문에 테슬라가 독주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음.
거의 뭐 비슷한 완성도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테슬라보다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이런 전기차 모델, 아이오닉 파이브만 하더라도 테슬라보다 갖고 있는 장점이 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또 테슬라가 구현을 못하고 있죠. 어, 그래서 테슬라의 독주도 올여름부터는 주춤해진다라는 측면에서 앞으로는 약육강식의 시대가 본격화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팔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아, 왜냐면 요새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떨어집니다. 거기다가 이제 일론 머스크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네.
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본인이 느끼는 부분들도 공포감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너무 고평가다.
왜냐하면 예, 거품이 너무 많다는 거 본인도 아는 거예요. 배터리 데이 때 일론 머스크가 발표한 거 보게 되면 옛날에는 좀 너무 핑크빛으로 발표를 했었는데 실용적인 부분으로 작년에 발표가 줄면서 소비자가 실망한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실망한 부분이 아니라 테슬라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발표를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실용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도리어 발표를 잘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만큼 일론 머스크도 너무 거품이 많은 것을 경계하고 있다는 거, 지금 빠지는 것은 거품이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이 많아지네요. 네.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배터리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뭐 교수님 쓰신 책을 좀 읽어봤더니 배터리가 전기차 총 가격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한대요.
네.
그만큼 중요한 부품인데 국내 배터리 삼 사 경쟁력 좀 궁금하고 배터리에 투자하신 분들도 엄청 많아요.
네.
그 배터리 관련 소재라든지 이 부분에 대한 향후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네, 좀 궁금하네요.
네. 어, 굉장히 아마 치열할 겁니다. 배터리 가격을 낮추지 않는 한 전기차의 가격을 낮추는 건 한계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도 작년에 배터리 데이 때 앞으로 오 년 이내에 자사에서 만들면서 가격을 한 반 정도로 다운시키겠다, 이런 얘기하는 이유가 반으로 다운시켜야지 전기차의 가격을 삼십 퍼센트 낮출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다시 말하면은 지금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은 길게 갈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혈세다 보니까 오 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정도부터는 보조금이 없습니다. 그때 되면은 지금의 어떤 내연기관차, 전기차의 가격이 똑같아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낮춰지지 않는 한 전기차를 가격을 낮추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에 대한 어떤 치열한 기술 공방이 굉장히 커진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세계 최고의 에너지 밀도를 갖고 있는 게 엔씨엠 배터리라고 그러죠. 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얘기를 합니다. 양극재, 니켈, 코발트, 망간 엔씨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이니켈, 구십 퍼센트 니켈 들어가는 하이니켈 리튬이온 배터리가 지금 개발돼서 보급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큰 장점을 갖고 있지만 유일한 단점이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압력이나 충격을 받게 되면 화재가 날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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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앞으로 전 세계에서 나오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보편화되지만은 전고체 배터리가 한 육, 칠 년 이후에 나오기 전까지는 화재라든지 여러 가지 악조건을 극복해야 되는 이런 문제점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 킬로와트아워당 칠십에서 팔십 달러 정도로 좀 낮춰야 돼요. 지금 현재 백이십, 삼십 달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칠십, 팔십 달러 낮춘다고 얘기한 게 바로 일론 머스크인데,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이 구현이 된다면은 내연기관차와 아니면은 전기차에 대한 가격이 비슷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지금 현재 이 우리나라 국내 삼 사는 세계적으로 일, 사, 육 위 정도 돼요.
음,
일 위, 이 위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엘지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sdi 이런 식으로 순서가 돼 있는데, 어, 그래서 그런 순위에 대한 것들은 그렇게 큰 의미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은 향후 전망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 그러나 이제 향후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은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 회사를 갖는 기회가 올 겁니다. 갖고 싶어 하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내가 열심히 코나 전기차를 만들었는데 엘지화학에다가 백 원에 사십 원을 거기다 줘야 되거든요. 또 수평 관계가 되다 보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열심히 만들어 놓고 심장이 없으니까 우도, 이동을 못하니까 슈퍼갑이 아니라 졸제 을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자동차 제작사 입장에서는 누구나 갖고 있는 부분들이어서 아마 배터리 회사를 중장기적으로 가질 가능성이 커요. 그럼 기존의 배터리 회사는 뭐 하느냐? 물론 기술 개발을 통해서 훨씬 더 차원이 높은 배터리를 개발하겠지만은 어, 연간 전기차 판매가 천만 대 넘어가면 생각이 좀 틀려지죠. 내가 전기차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고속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마이크로 모빌리티, 또 퍼스널 모빌리티 이런 모델들도 추후에는 삼성이나 엘지가 만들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음.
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네들이요. 그리고 엘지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만 있는 게 아니라 차량 사업부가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또 삼성도 전장 사업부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으니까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자동차 제작사가 아닌데도 전기차를 만들고 또 자동차 제작사가 배터리사를 소유를 하고 서로가 이 합종 연횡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미래의 약육 강식의 시대는 좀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 미래의 어떤 모빌리티에 대한 향방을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안개 속이다, 분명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정말 중요한 부품이다 보니까 고도화된 배터리 기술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이다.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러면 여기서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처음에 현대차 전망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요. 최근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공개됐는데 반응이 예상보다 훨씬 좋고 실제로 차의 만듦새나 이런 것도 너무 좋아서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선두그룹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소차와 전기차의 차이, 그리고 수소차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좀 여쭤봤었는데, 수소차와 전기차는 상생하는 관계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고 해요. 가솔린과 디젤의 관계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수소 투자는 그래도 아직 인프라 문제 등이 있어서 좀 장기적 안목으로 접근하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테슬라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봤었는데요. 앞으로 그 전기차 시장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질 가능성이 높아서 지금처럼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계속 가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는 배터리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요. 배터리가 전기차 부품 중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배터리 기술의 어떤 공방이 굉장히 치열해질 것이다. 그리고 향후에 고도화된 배터리 기술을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희 이번에 일 편에서 김필수 대림대 미래자동차학부 교수님 모시고 전기차 시대의 현대차, 테슬라 등의 전망과 국내 배터리 기업들 경쟁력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다음 이 편에서는 애플카랑 자율주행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여쭤볼 거니까, 어, 다음 편도 꼭 지켜봐 주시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